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가슴 수술하고 며칠 쉬어야 되나요? 라는 질문을 하루에 한 다섯 번 이상 받습니다. 며칠 쉬어야 될까요? 직업군에 따라서 이제 쉬어야 되는 날짜가 다릅니다. 만약에 뭐 운동선수예요. 근데 팔을 많이 쓰는 뭐 펜싱 선수를 예를 들면 한 이 주 정도는 팔을 많이 안 쓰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내가 사무직이다, 그리고 어, 어깨 위로 팔을 이만큼 올리지 않아도 된다고 하시면 겨드랑이든 밑선 절개든 한 삼 일 정도 어, 쉬시면 어, 출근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. 하지만 어, 절개를 겨드랑이로 했는데 내가 스튜어디스고 아직은 막내급이어서 밑에 일을 못 시켜요. 내가 막 그 위에 캐비넷을 다 닫아야 되고 그런 정도의 막내급이면 밑선 절개로 해서 최소 일주일 정도는 지나서.